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힐링 디톡스 라이프 2주의 시간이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2주 디톡스 라이프가 끝나는 날, 전날이죠. 저희는 나눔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 나눔의 시간이 가장 사실 프로그램 기간 중에 감동적인 시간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눈물도 흘리시고 마음의 희망과 그 벅찬 가슴으로 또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도약과 그런 준비를 할 수 있는 그 시간 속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저도 나눔의 시간마다 참석을 해서 들어보면 정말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이곳 나음힐링센터에 잘 와서 그렇다, 원장님 강의를 듣고 실천해서 그렇다, 그래서 나는 어디가 좋아졌고 어떤 증상이 완화됐고 또 뭔가 정말 기적적으로 이것이 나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지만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회복되신 여러분들의 믿음과 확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기수가 끝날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가가 촉촉해지는 그 경험들을 갖게 되는데요. 그 시간만 되면 기대가 됩니다. 아, 이번 기수에는 또 어떤 분들이 좋아지셨을까? 한 기수에는 유방암이 절반으로 줄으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기수에는 잡혀졌던 간의 암이 줄어들면서 소화가 잘 되고 활동을 잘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갑상선 암이 정말 많이 느낄 정도로 줄어들거나 임파선 암이 거의 탁구공보다 컸었지만 나중에 대추씨만한 경우들도 있었고요. 그런 경험들을 매 기수마다 하게 되다 보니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가 뭐 주사를 놓는 것도 아니고 약을 처방하는 것도 아닙니다. 디톡스를 통해서 혈액이 바뀌고 세포가 바뀌고 몸이 바뀌면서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가스가 차시는 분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병이 회복될 때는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하는데 당연한 것들이지만 2주 힐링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좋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물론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몸의 상태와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긴 하지만 거의 100명 중에 90명 이상은 그런 말씀하십니다. 좋아졌다, 바뀌었다, 심지어 마음도 행복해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가스가 차시는 분들은 가스가 많이 사라지세요. 정말 가스가 많이 차는 분들은 이게 뭐를 해도 가스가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디톡스의 경험은 정말 가스가 해결되기도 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 그리고 머리가 아픈 분들, 또 가려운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회복이 되십니다. 물론 디톡스를 하다 보면 가렵지 않은 곳들도 가려울 수 있어요. 명현 반응으로. 그건 몸속에 있는 노폐물들이 피부 밖으로 배출될 때 다시 올라오는 경험들을 하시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가려운 상태로 오신 분들은 가려움이 많이 완화됩니다. 정말 암이 줄어들 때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도 또 기쁘고 너무 놀랍다고 생각이 되는데, 정말 신기하게 그 단단한 암도 마음의 감동과 자연치유를 통해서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것은요, 저는 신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그런 많은 경험을 하기 때문에. 당뇨와 혈압의 약은 제가 뭐 끊어라 끊지 마라 이런 말도 거의 잘 하지 않습니다. 본인들이 강의를 듣고 피가 깨끗해지면 혈압이 좋아질 거야, 당뇨가 좋아질 거야 라는 생각에 당뇨약을 끊어버리고 혈압을 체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체크를 하면 정말 신기하게 혈압이 뚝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의심을 하고 혹시 모르니까 하루에 3번씩 재는데 이상하게 혈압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20년 만에 혈압약을 끊었다, 10년 만에 끊었다 이런 분들이 너무 다수입니다. 거의 저는 그래서 10명 중에 9명 혹은 9명 이상이 혈압약을 끊고 가세요. 저희가 뭐 처방을 해서 혈압약 끊으세요 이런 게 아니고요. 피가 깨끗해지니까 우선 혈액 속에 중성지방이 줄어들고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고 하다 보니 당연히 혈압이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혈당도 잡혀요. 왜냐하면 혈당이 당분 때문에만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혈당이 때로는 우리가 먹은 그 음식이 소화가 되지 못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간이 나빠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세포가 망가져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원인들을 하나하나 해결하다 보니까 혈당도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막 오십견이라든지 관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픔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기침이 멈추기도 해요. 기침, 가래가 끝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는 간암이나 폐가 안 좋아서 이 각혈을 하신 분들 있어요. 혈액을 막 200cc, 100cc. 근데 신기하게 2주 프로그램이 끝날 때쯤에 싹 잡혀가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지 저희도 예측 불허예요. 다행히 나빠지는 경우는 아주 아주 흔치 않습니다. 정말 드문 현상이고요. 당연히 그렇겠죠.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물 마시고 좋은 음식 먹고 강의 듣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은 기정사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막 나는 속이 너무 쓰려 하는 분들 속도 쓰린 것도 사라지고요. 우울한 감정들이나 공황장애들, 그리고 심지어 불면증도 회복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가끔 이런 분들이 종종 계세요. 명현 반응들이 일어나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명현 반응도 치료의 하나의 부분이고, 이 2주 프로그램을 실천해서 끝까지 지낸 분들을 보면 정말 체중의 변화라든지 우리 몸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데, 2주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시간이 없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디톡스를 충분히 숙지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디톡스를 할 때는 그냥 무조건 굶어야지 이게 아닙니다. 디톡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먹으면서 해야 되는지, 데미지를 입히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무조건 음식만 굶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요요 현상처럼 질병의 다른 나쁜 현상들이 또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돌발적인 상황들을 내가 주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문제는 보식을 잘못하게 되면 안 하는 것보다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디톡스는 신중하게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결국 이 나음힐링센터에서의 2주의 기간은 실제적인 부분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을 강의로 듣는 거예요. 강의로 듣게 되면 뭔가 마음속에 확신이 생깁니다. 아, 나도 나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정말 저게 건강하게 될 수 있는 비결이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마음에 아주 큰 확신을 안고 가세요. 그래서 저는 이 힐링 디톡스 라이프, 특히 2주 디톡스 프로그램이 누구에게나 필요하고, 저희가 왜 2주의 기간을 정했냐면, 물론 저희는 그 장기적으로 계속 환우분들이 오시고 빠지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사실 편합니다. 근데 2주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계속 강의하고 뭔가 그 집중된 시간을 가는 이유는 2주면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한 일주일 아직도 내가 확신을 못 가질 수 있습니다. 열흘 아직도 부족할 수 있어요. 근데 한 2주 정도, 13일, 12일, 13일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일주일에 두 번 지내는 그 시간 속에서 우리의 혈액이 바뀌는 것도 느껴지는 건 당연한 거지만 마음이 바뀌는 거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20대, 30대가 와도 저는 자신하는 게 뭐냐면, 억지로 아이들이 오자, 학생들이 오고 또 청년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되게 싫어해요. 강의도 싫어하고 좀 건강에 관심도 별로 없고 부모님이 보낸 아이들. 근데 이 친구들에게 제가 강의를 계속 하잖아요. 하면 갈 때쯤에 다짐을 해요. 나 고기 안 먹어야 되겠다. 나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다. 운동해야 되겠다. 어쨌든 가서 얼마큼 지켜질지는 모르지만 갈 때쯤에는 원장님 저 나중에 또 올게요. 이 처음에 억지로 앉아있던 친구들도. 그러니까 2주의 기간은 정말 몸과 마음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게, 주변에서 나 여기가 좋아졌다, 이곳이 좋아졌다, 이거 회복되고 있다, 막 이런 소리를 계속 듣게 되면 정말 나도 그냥 몸이 뭔가 빨리 나을 것 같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모이는 한 30분 정도의 사람들이 같이 지내면서 놀라운 경험을 하시는데, 암 환자만 오시는 게 아니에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가십니다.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치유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